아, 이번 시간에는 젤란펜, 지금 옷이 보면은 이 원단 자체가 어, 우레탄과 폴리, 폴리에스텔, 뭐 레이온 이렇게 혼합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쪽에 카메라 한번 당겨 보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보이시죠? 젤란펜, 그리고 이렇게 황변, 여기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옷이 있, 있어요. 지금 얼룩도 이렇게. 요거를 한번 제거하는 방법을 이번 시간에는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옷이, 이런 옷이 접수가 되면은 어떻게 뭘 어떻게 먼저 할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자, 이 옷, 첫째, 이 옷은 흰 옷입니다. 흰 옷. 흰 옷이니까 흰 옷에 색깔 있는 물체가 묻었어요. 그러면은 일단 환원 표백을 해야 되겠죠. 환원 표백. 환원 표백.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누렇게 된 거, 이건 또 산화 표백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두 번 하려면은 힘이 드니까, 자, 이번에는 제일 먼저 복원 가공부터 먼저 해가지고, 이 지금 누른 황변이 약품에 의한 황변인지 아니면 뭐 무슨 다른 이물질이 묻어서 황변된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모든 옷을 어 우리가 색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하다 보면은 산화된 물질이 안 날아가면 나중에 얼룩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흰 옷이니까 아무 걱정할 게 없습니다. 먼저 산화 표백을 합니다. 복원 가공, 즉 말해서 복원 가공이죠. 어, 복원 가공 할 때는 여기 보면은 자, 원샷 효소 세제랑, 이 주세제입니다. 주세제. 주세제랑 그 다음에 바이오 황달, 요거는 복원 가공제입니다. 누렇게 된 걸 빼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철분을 제거하는 사비도리. 요 지금 먼저 요 두 가지를 넣고 복원 가공을 하고 사비도리로 철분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그러고 나면 이, 이거는 볼펜은 안 빠질 거예요. 볼펜이나 만약에 저, 어, 여러 가지 색소 묻은 거, 색소 묻은 건 안 빠지니까 그때는, 자, 지금 이 과망간산이 있습니다. 이 과망간산과 하이드로설파이드, 원래 유색일 경우에는 과망간산과 사비도리를 써야 되는데 지금 흰색이고 화학섬유입니다. 화학섬유다 보니까 되돌리기 할 때 하이드로가 훨씬 빠릅니다. 특히 그리고 흰색이잖아요. 흰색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과망간산과 하이드로 작업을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이게 많은 펜이 많이 묻었어요. 이 다른 보내오신 분이 작업을 일 차 작업을 한번 했답니다. 뭐로 작업을 했냐면 볼펜 킬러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답니다. 했는데 안, 제거가 안 됐답니다. 볼펜 킬러로 제거 안 된다는 거는 즉 뭐겠습니까? 어, 보통 일반적인 입자가 없는 볼펜들은 볼펜 킬러에서 다 제거됩니다. 한데 지금 이 남아있는 거는 보니까 젤란펜, 그러니까 입자가 있는 게 있죠. 조그마한 입자가 있어서 한번 박히면 잘 안 빠지는 거. 그래서 요거는 과망간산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지금부터는 이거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보공 가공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보공 가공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앞에 약재가 다 준비되어 있죠. 아, 제일 먼저 뭘, 원석군, 보공 가공할 때 뭘, 뭘, 뭘 넣어야 됩니까?
네. 이 옷 같은 경우는 원샷 효소랑 바이오, 원샷 효소랑 바이오 황달 두 가지 넣고 합니다.
목소리 좀 크게. 어. 어. 그럼 원샷, 원샷 효소는 무슨 작용을 하고 바이오 황달은 무슨 작용을 합니까?
원샷 효소는 효소 들어가 있어서 이제
어. 단백질 분해를 잘하겠죠. <laughs> 그럼 바이오 황달은?
바이오 황달은 이제 산화 표백제입니다.
그렇죠. 자, 요렇게 이제 해서 먼저 물, 물 온도는 지금 몇, 몇 도를 받았어요?
오십 도 맞춰놨습니다.
오십 도. 자, 그럼 물의 양은
이십 리터입니다.
이십 리터. 자, 그럼 여기다가 준비를 보온광조 한번 넣어보세요. 자, 지금 뭘 넣었어요?
원샷 효소 이백 그램 넣었습니다.
예. 그거는, 예.
바이오 황달 이백 그램 넣었습니다.
그래서 잘 저어주시고, 항상 모든 그 작업을 할 때 우리가 산화 표백을 하고 환원 표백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환원 표백하고 색깔이 다 빠지더라도 산화 표백을 안 해서 오염물질이 남아있으면 얼룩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 정도 됐으면은, 그럼 보공 가공은 여러분들 뭐 하도 많이 봐서 이제는 잘 하시겠죠. 뭐 제일 쉬운 게 보공 가공이고, 그리고 돈 제일 많이 버는 게 보공 가공입니다. 자, 일단 넣, 넣으세요. 자, 이 보공 가공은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한, 지금 요거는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으면은 어느 정도 산화된 건 다 빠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철분 제거를 해야 되겠죠. 철분 제거를 하기 위해서 사비도를 처리를 할 겁니다. 뭐 그거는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보공 가공은 워낙 많이 봤으니까. 그 다음번에 어, 과망간산 처리를 해서 어, 색소를 제거하는 것을 촬영하겠습니다. 좀 더 뵙겠습니다.
자, 복원 가공이 다 끝난 의류가 지금 보면은 아까 누, 이 자리가 누랬었죠. 누른 자리가 지금 누른 건 다 빠졌어요. 누른 건 다 빠지고 옷 전체가 지금, 어, 흰색인데 여기 보면 파란 잉크, 잉크 요거는 제거가 안 됐어요. 볼펜 킬러로 제거가 안 됐으니까 분명히 입자가 있는 걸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지금 현재 물의 온도가 약 한 육십에서 육십 도 정도입니다. 아, 사십 도입니다. 자, 왜 사십 도냐면은 이 원단에, 어, 우레탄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십 도로 했고, 지금 현재 이 과망간산은 이십 그램.
담겠습니다.
거의, 거의 일 그램이잖아. 뒤로 해야지. 오 그램, 한 번 할 때가 오 그램, 한 세 숟가락 정도 하면 이십 그램 될 거예요. 과망간산. 네, 그리고 이거 넣으세요. 이 과망간산을 넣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이 보다시피 색깔이 아주 입자가 한 개만 떨어져도 또 되돌리게 해야 되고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입자가 옆으로 안 떨어지게, 그걸 반드시 잘 녹여줘야 됩니다. 이게 녹지 않는 색가루가 있으면은 옷에 진하게 그 색깔이 들어올 수 있어요. 완전히 저어주세요. 자, 지금 준비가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옷을 넣으세요. 그 과망간산 처리를 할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주 놀랍니다. 이 흰 옷을 이렇게 색깔이 있는 곳에 넣게 되면은 염색이 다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막 아주 망설이는 사람이 있어요. 겁내시는 분이 있는데 겁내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과망간산에 담가 놓는 시간은 모든 그 우리가 약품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할 때 담금 시간은 원단 두께에 비례됩니다. 원단 두께. 원단이 두꺼우면은 시간을 한 약 한 십 분 정도, 얇은 것들은 한 삼 분, 또 요거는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색깔이 옷에 과망간산이 다 올라붙어야 돼요. 그 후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 여기는 보다시피 외부입니다. 외부. 실내가 아니고, 여기서 지금 현재 십 분 정도 지나니까 옷에 지금 과망간산 색깔이 올라, 올라붙었죠. 요거를 꺼내서 산화를 시키겠습니다. 산화. 산화는 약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금 이 색깔과 산화 후의 색깔을 한번 보세요. 지금은 자주빛이 보이지만은 산화 후에는 누렇게 옷이 황변된 것처럼 보일 겁니다. 자, 옷을 쫙 펴서 걸쳐 놓으세요.
딱 펴가지고 그 산화시킬 때도 이렇게 통에다 이렇게 걸쳐 놓으세요. 걸쳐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 한 이십 분 정도 후에 이제 다시 이 색깔을 다시 빼겠습니다. 자, 지금 과망간산에 담궜다가 산화를 시킨 지 약 한 삼십 분 가까이 됐습니다. 옷 색상이 지금 보, 보시다시피 누렇게 변했죠. 이 누렇게 변한 것을 옆에 지금 현재 물 이십 리터에 온도 몇 도죠?
오십 도입니다.
오십 도, 오십 도에다 하이드로를 이백을 넣어놨습니다. 이백을 넣고 여기다 담궈 보겠습니다. 담글 때 색상이 돌아오는 것을 한번 봐주세요. 자, 담그세요. 지금 넣자마자 색깔이 확 변하고 있죠. 그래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어, 완전히 하얗게 들어오려면은 약, 어, 한 십 분 이상 정도 걸릴 거니까 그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 자, 과망간산을 묻었던 옷을 산화시키고 난 다음에 지금 현재 하이드로에 전체 그 색을, 과망간산 색을 다 뺐습니다. 이 지금 현재 옷에 과망간산, 어, 저 하이드로 물, 물이 묻어 있으니까 이것을 깨끗하게 헹굼을 한 세 번 정도 해주겠습니다. 옷 색상은 완전히 다 들어왔죠? 예? 자, 이제 헹굴 때 아주 충분하게 하이드로 <coughs> 기운이 하나도 없게 완전히 깨끗이 헹궈주세요. 자, 다 된 헹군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지금 이쪽에 보면은 원래 누런 황매도 있었고 여기에 어, 젤라펜 자국도 있었고 여기 있었죠. 근데 지금 다 깨끗하게 빠졌습니다. 자, 이 깨끗하게 빠졌는데 이렇게 우리가 과망간산을 이용해서 젤라펜을 빼는 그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자, 원리에 대해서 어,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과망간산의, 과망간산의 원리에 대해서 자, 먼저 여러분들 아시고 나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입자가 있는 색소, 입자가 있다 하는 건 보통 보면 일반적인 볼펜 같은 경우에 일반 우리가 쓰는 모나미 볼펜이라든지 뭐 일반 펜 있죠. 이런 펜들은 염색체는 있지만 입자는 없어요. 염료입니다. 쉽게 말하면 염료. 염료이기 때문에 입자가 없기 때문에 보통 볼펜 킬러로 제거하면 제거가 다 됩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젤라펜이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면은 입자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젤라펜 같은 경우는 안료가 좀 섞여 있다는 거예요. 안료. 그 다음에 곰팡이도 보면은 입자가 있죠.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게 이 과망간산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먼저 과망간산으로 할 수 있는 어, 섬유에 대해서 각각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면마. 면마는 흰색만, 흰색만 됩니다. 흰색. 면마 만약에 색깔이 있는 옷에다가 과망간산을 처리하게 되면 다 탈색됩니다. 다 탈색되니까 흰색만 전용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면마를 과망간산 처리하게 되면 색상이 누렇게 되죠. 누렇게 되면 되돌리기를 해야 됩니다. 되돌리기 할 때 쓰는 약재는 사비도리. 사비도리로 쓰게 되면 어, 빨리 되고 깨끗하게 아주 잘 됩니다. 자, 그러면 화학섬유 보겠습니다. 화학섬유라는 거는 폴리에스텔, 뭐, 또 아니면 나일론, 뭐 여러 가지 있죠. 화학섬유로 된 것들. 그런 것들은 유색도 가능합니다. 유색. 유색도 가능한데, 어, 보통 이염이 됐다든지 폴리가 이염이 됐다. 아니면은 폴리에 폴리에스텔에 젤라펜이 묻었다. 뭐 이럴 때는 유색이라도 관계없이 이 과망간산 처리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되돌리기를 할 때, 이게 이제 되돌리기를 할 때는 또 면마하고는 다릅니다. 이거는 하이드로로, 어, 좀, 좀 전에 보신 대로 하이드로로 하시면 돼요. 근데 하이드로로 하게 되면 시간이 수산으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빠릅니다. 만약에 화학섬유에다가 사비도리로 되돌리기 할 것 같으면 한 다섯 시간 이상 걸려야 될 거예요. 근데 하이드로로 할 것 같으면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리고 하이드로를 사용해도 유색이 탈색이 안 됩니다. 이염된 거라든지 펜 종류만 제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모지 종류. 모지 종류 보면은, 어, 잉크가 터졌다든지 항상 많이 있죠. 주머니 검사 안 해가지고 잉크가 터졌을 때. 그럴 때는 어, 유색도 가능합니다. 유색 가능하고, 되돌리기 할 때는 요거는 반드시 사비도리를 사용하셔야 돼요. 사비도리. 요 사비도리를 사용하셔야 되고, 우리가 과망간산에 대한 원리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저 가져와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보입니까? 잘. 초점 잘 맞아요? 네. 이 과망간산에 보면 반짝반짝하죠. 이게 반짝반짝한 게 이게 안에 금속 성분이 들어있어요. 금속 성분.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쇳가루죠. 쇳가루. 근데 쇳가루인데, 쇳가루인데 특이하게 보통 일반 쇳가루는 물에 녹지 않습니다. 한데 과망간산은 어, 물과 플러스 되면 용해가 됩니다. 용해.
용해가 되어서 예를 들어서 요만한데 이만큼 잉, 잉크가 묻어 있어요. 잉크가 묻어 있으면은 요 속으로 다 파고듭니다. 과망간산 용액이 파고들어서 여기 전체가 좀 짙게 될 거예요. 짙게 색깔이 변하면은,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를 쉽게 말하면 이게 하나의 그 금속 성분이 안료 입자에 들어가서 어 포위를 하는 거예요. 포위. 포위를 하고 요걸 산소와 만나면은, 외부의 산소하고 만나면은 산화라게 되는 거예요. 산화. 산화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하면 산소하고 만나다 보니까 녹이 슬기 시작하는 거예요. 녹이. 녹이 슬면서 과망간산 색깔이 원래 자주빛, 자주빛이었는데 이게 누렇게 변합니다. 누렇게. 누렇게 변한, 변한 게 산화가 된 거예요. 산화가 된 것을 되돌리기를 하는 거예요. 되돌리기를. 되돌리기를 할 때 사비도를 쓰느냐 하이드로를 쓰느냐, 요거, 요거는 각 섬유에 맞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과망간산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의류 전체에 만약에 곰팡이가 꼈다든지 잉크가 터졌다든지 뭐 이럴 경우에는 과망간산 처리를 하면 됩니다. 하지만 작은 부위에, 작은 부위에 뭐 곰팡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볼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묻었을 때는 지금 과망간산 처리를 하게 되면 일이 상당히 번거로워요. 번거롭지만은 여기에 칼라고가 있습니다. 칼라고. 칼라고도 이 과망간산을 주 원료로 해서 만들어 놓은 색소 얼룩 제거제입니다. 이 칼라고로 사용하시면 이렇게 마찬가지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참고해 주시고 또 다음번에 이렇게 또 칼라고로 가지고 하는 뭐 물량이 들어오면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웠지만은 이 과망간산을 잘 이용하면은 아주 색소 얼룩 제거하는 데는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입니다. 자, 이 시간은 과망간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